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흥미로운 기술의 미래로 어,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그러니까 에이아이랑요, 확장현실, 엑스알이라고 부르는 이 두 기술이 어떻게 만나는지, 음, 이게 여러분의 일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같이 얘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특히 Shahram Izadi라는 분의 테드 강연을 저희가 좀 살펴봤는데요.
네네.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스마트 안경 있잖아요.
아, 네네.
아니면 헤드셋 같은 거요. 이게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고 어, 이게 왜 중요한 건지 에이아이가 좀 생소하신 분들도 아, 이거구나 하고 감 잡으실 수 있게 핵심만 좀 짚어볼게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에이아이는 컴퓨터가 뭐랄까 생각하는 뇌 같은 거고요. XR, 그러니까 증강현실이나 가상현실은 컴퓨터한테 세상을 보는 눈과 귀를 달아주는 기술이죠.
맞아요. 오랫동안 이 둘이 뭐 각자 자기 길을 갔잖아요.
네, 그렇죠. 약간 별개로 발전해 왔죠. 그런데 이제 이 둘이 만나기 시작한 겁니다. 이자디는 이걸 컴퓨팅 혁명의 이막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오, 이막이요.
네, 에이아이의 그 똑똑한 머리랑 엑스알의 보고 듣는 능력이 합쳐지면 어, 우리가 기술이랑 훨씬 자연스럽게 뭐랄까 직관적으로 소통하는 그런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는 거죠.
음, 목표는 결국 컴퓨터가 좀 더 가벼워지고 또 나한테 딱 맞춰지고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어떤 상황인지 그 맥락을 이해하고 그냥 친구랑 얘기하듯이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거.
네, 맞아요. 개인화되고. 그렇죠. 구글이랑 삼성이 같이 한다는 그 안드로이드 XR 플랫폼이랑 구글의 최신 AI 모델인 제미나이 비서 같은 게 바로 이런 방향인 거죠.
강연에서 보여준 안경 시제품, 그거 되게 평범하게 생겼던데요.
네, 그렇죠. 근데 거기 작은 카메라, 마이크, 스피커 다 있고요. 렌즈 안쪽에는 작은 디스플레이도 있어요. 스마트폰이랑 연결해서 쓰니까 가볍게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아하, 그걸 쓰면 이제 에이아이가 내가 보는 거 듣는 걸 실시간으로 안다는 거군요.
네, 근데 단순히 아는 걸 넘어서 에이아이가 그걸 이해하고 뭔가 행동까지 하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그냥 눈앞에 보이는 풍경 있잖아요. 그걸 보고 즉석에서 하이쿠, 그 짧은 시를 막 지어요.
와, 시를요. 그건 진짜 보고 이해해야 가능한 거잖아요.
맞아요. 창의적인 거죠. 그리고 더 실용적인 것도 있어요. 우리가 뭘 자꾸 깜빡깜빡 하잖아요.
아, 네네. 맨날 뭐 잊어버리죠.
그럴 때 아까 선반 위에 하얀 책 뭐였지? 물어보면 Autumn의 Habits라고 답해주거나 호텔 키 카드 마지막에 어디 뒀더라? 이런 것도 기억해줘요. 일부러 막 이거 기억해 하지 않아도요.
어, 그냥 단기 기억을 도와주는 거네요.
네, 그렇죠. 이런 사소한 부담을 에이아이가 덜어주는 거, 이게 바로 우리 지능을 확장하는 뭐랄까 초기 단계 같은 거죠.
되게 유용하겠는데요. 아, 그리고 복잡한 도표 같은 거 보여주니까 그것도 설명해주고 지각 형성 과정 도표였는데 그 의미를 풀어서 설명해주더라고요.
네.
시각 정보랑 언어를 동시에 처리하는 거죠.
외국어 간판 같은 거 그냥 비추면 바로 번역해주고 심지어 다른 언어, 뭐였죠? 힌디어였나?
네, 힌디어로 질문했는데도 알아듣고 영어로 답하더라고요. 파르시어는 아직 좀 어려워했지만요.
와, 그럼 진짜 언어 장벽이 확 낮아지는 느낌인데요?
그렇죠. 다국어 소통까지 가능해지는 거니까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엘피 앨범 커버를 보여주니까 어, 스마트폰 앱이랑 딱 연결해서 그 앨범 음악을 바로 틀어주더라고요. 오, 현실의 물건이랑 디지털 서비스를 바로 연결해서 실행까지.
네, 현실이랑 디지털을 매끄럽게 잇고 실제 행동까지 이어주는 거죠. 물론 뭐 길 안내 같은 기본적인 도움도 당연히 되고요.
이 모든 게 그냥 안경한테 쓱 말하면 다 된다는 거잖아요? 와, 진짜 편하겠네요. 근데 안경 말고 헤드셋 형태도 있었죠. 삼성 프로젝트 무한유.
네, 맞아요. 헤드셋은 아무래도 좀 더 몰입감이 있죠. 시연에서는 눈동자 움직임, 손짓, 목소리, 이걸로 모든 걸 제어하더라고요.
아, 진짜 에이아이랑 대화하는 느낌이겠네요.
네, 거의 대화형 동반자 같았어요. 예를 들어 가상 공간에 막 창이 여러 개 떠 있잖아요.
네네, 정신없죠.
그걸 말 한마디로 싹 정리해줘 하니까 정리해주고 또 케이프타운 테이블 마운틴 사진 보면서 저기 어떤 곳이야? 물으면 맥락에 맞게 설명해주고요.
정보 검색도 자연스럽게 되는 거네요. 스노보드 영상 보면서 저 기술 이름 뭐야? 또는 여기 어디서 찍은 거야? 물으면 바로 답해주고.
심지어 좀 창의적인 요청도 했어요. 그 스노보드 영상을 공포 영화 예고편처럼 해설해줘 라고 하니까 진짜 그 스타일에 맞춰서 막 으스스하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허허, 재밌네요. 에이아이가 창의력까지 게임할 때 다음 할 일을 알려주기도 하고요.
네, 스타듀밸리 같은 게임 하는데 다음에 뭘 해야 할지 조언해주는 가이드 역할까지 했어요.
자, 그럼 전문가님, 이 모든 기술 발전이 듣고 계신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음, 결국은 이거예요. 복잡한 정보를 즉시 이해해야 할 때, 중요한 세부 사항을 놓치고 싶지 않을 때, 아니면 뭐 낯선 곳에서 길을 찾거나 새로운 걸 배울 때요. 이 안경이나 헤드셋이 여러분의 똑똑한 조수, 어쩌면 지능을 보강해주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현실의 디지털 정보를 더 씌우는 그런 증강현실을 넘어서는 거네요.
맞습니다. 우리의 지능 자체를 증강시킨다고 봐야죠. 에이아이가 우리의 상황, 그 맥락을 이해하고 우리말로 소통하면서 우리를 돕는, 어, 진짜 파트너가 되는 거예요.
네, 오늘 저희는 에이아이와 엑스알 기술이 만나서 만들어갈 미래의 컴퓨팅, 그러니까 우리의 맥락을 이해하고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그런 스마트 안경과 헤드셋의 가능성을 살짝 엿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미래가 펼쳐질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에이아이가 우리가 뭘 물어보면 답해주고 도와주는 그런 역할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요청에 반응하는 거죠.
만약에 이 에이아이 동반자가 우리가 묻기도 전에 어, 당신 지금 이게 필요할 것 같은데요? 또는 이걸 원할 것 같은데요? 하고 먼저 예측하고 제안하기 시작한다면 어떨까요?
아, 그건 정말 다른 차원의 이야기가 되겠네요. 에이아이가 우리의 생각이나 결정에 훨씬 더 깊숙이 관여하게 되는 거니까요.
네, 그럴 때 어떤 놀라운 가능성이 열릴지, 또 동시에 우리가 어떤 점들을 고민해봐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풀어야 할 숙제도 분명 있겠죠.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깊이 있는 탐구로 찾아뵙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